너 왜 나한테 반말해? 반말하지 마라! 반말하지 마라! 앙희님 토끼 해주라고? 갑자기? 그러고 보니까 릴로툰으로 하고 한 번도 안 해봐줬구나. 토끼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화낼 때 띄우는 화난 토끼 표정이에요. 여러분들이 저를 화나게 하면 바로 이게 뜹니다. 하루에 한 번씩 뛰어드는 거 아니면 거의 항상 보는 것 같았는데 요즘 안 했어. 아, 내가 앙희 방송 요즘 안 봤다 인정한 꼴이네. 요즘 나에게, 나한테 좀 서운하긴 했어. 하지만 난 스코프를 찔 수 없어. 너도 스코프 짠? 너 뭔데 반말찐이야? 너 왜 나한테 반말해? 반말하지 마라! 반말하지 마라! 싫어! <laughs> 싫어 이러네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너무 당당하게 싫어! 이러니까 웃기네. 야, 반말하지 말라고 임마! <laughs> 야, 너무 당당해서 웃겨. 반말하지 마라.